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현주 세무사입니다. 우리가 앞에서 퇴직소득의 이론과 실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바로 이번 시간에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더 진화할 수 있는 오늘의 팁은 과연 어떤 것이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팁의 키워드는 퇴직금 지급 대상입니다. 자, 과연 삼 점 삼 퍼센트 사업소득자는 퇴직금이 없을까요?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무조건 퇴직금이 발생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. 즉, 근로소득자가 아니더라도 사 대 보험 가입을 하지 않았더라도 퇴직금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실제 근무 형태로 판단을 하겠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두 번째 팁의 키워드는 결재 동그라미 일 번이에요. 오늘도 마찬가지로 결재 방법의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먼저 원천세 신고서를 결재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우리가 스텝 이와 스텝 삼에서 작성했던 서식들을 양옆에 놓으시고 빨간색 밑줄 그어진 부분들이 서로 일치하는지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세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시면 결재 동그라미 이 번이에요. 이번 결재는 우리가 앞에서 퇴직금을 산정하는 방식 중에 음, 실제로 이분이 퇴사를 하기 전에 최근 삼 개월 동안 얼마의 급여를 받아갔는지를 보고 퇴직금을 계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최근 삼 개월치 급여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한번 결재를 해보셔야겠죠. 원천징수 탭에 소득자별 근로소득 원천징수부라는 서식으로 들어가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분이 퇴사 전 삼 개월 동안 총 구백만 원의 급여를 받아가셨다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. 그렇다면 이 구백만 원이 우리가 스텝 일 퇴직금 계산에서 잘 들어갔는지 제대로 잘못 들어간 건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는 요 방법이 바로 결재의 두 번째 방법입니다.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퇴직소득의 이론, 실무, 그리고 오늘의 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되짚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자, 직원이 퇴사를 했는데 일 년 이상 근무를 했다면 사장님께 퇴직금 지급하셨는지 질문을 한다. 그리고 퇴직금은 쉽게 생각해서 일 년 근무를 하면 한 달치 급여 그만큼 발생이 된다. 그리고 퇴직소득의 원천세 신고는 중도퇴사 정산을 먼저 한 후에 그 다음에 진행을 한다. 퇴직소득의 원천세 신고 방법은 총 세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스텝 일, 퇴직금 계산, 스텝 이, 퇴직소득 자료 입력, 스텝 삼, 원천세 신고서 작성, 이 세 단계를 거치게 된다. 오늘의 팁 첫 번째 키워드는 퇴직금 지급 대상. 삼 점 삼 퍼센트 사업소득자라 할지라도 퇴직금이 발생될 수 있다.
오늘의 팁 두 번째 키워드는 결재 동그라미 일 번, 원천세 신고서에 금액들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결재를 해본다. 세 번째 팁의 키워드는 결재 동그라미 이 번, 퇴사 전 삼 개월치 급여가 제대로 퇴직금 계산할 때 반영이 됐는지 결재를 해본다. 자, 적절한 타이밍의 질문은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. 오늘 여러분도 한번 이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하루를 보내봅시다. 지금까지 김현주 세무사였습니다.